안녕하십니까, 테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아이비스 호텔 루프탑 바에 있고요. 오늘은 영상 보시는 선배님들에게 좀 자문 아니면 의견 이런 것들을 조금 구해볼까, 약간 소통하는 형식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태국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고 국제연애, 국제결혼 이런 쪽에도 이제 관심이 워낙 많은데 영상 보시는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 태국 거주에 대한 문제점이 과연 뭐가 있을지, 아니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지, 장단점, 국제연애나 결혼도 마찬가지죠. 연애했을 때 장점이 있고 단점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먼저 제 이야기를 한번 짧게 짧게나마 조금씩 이렇게 풀어보고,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이제 국제 결혼하셔가지고 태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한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제법 계실 텐데, 이렇게 하면 좋더라, 이렇게 하면 좋지 않더라, 문화 차이가 있다더라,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을 거지 않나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함께 지내봤더니 또 좋았더라 하는 그런 모습들, 저는 아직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경험이 많이 적은 편이다 보니까 선배님들의 도움을 좀 받아보고자, 그리고 저도 좀 배워보고자 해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장소를 조금 옮겨서 이제 내일 공항으로 이동을 하는데 공항에서 조금 이야기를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ใช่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저는 이제 인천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여기는 수완나폼에 돌아왔고요. 원래는 택시에서 잠깐 좀 이야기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택시에서 K-팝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저작권 이슈로 공항에서 이야기를 진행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국 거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볼까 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이제 돈이 문제겠죠. 일자리 창출을 하는 게 가장 큰 숙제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뭐 저축한 돈이 워낙 많아가지고 돈 걱정이 없는 것에 대한 거는 일단 배제를 하고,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제가 처음에 생각한 거는 온라인 비즈니스였거든요. 뭐 온라인 쇼핑이라든지 아니면 온라인 셀링, 아니면은 블로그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 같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일자리를 준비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하시는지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또 이제 뭐 주재원을 이용해서 일자리를 받는 그 고학력이신 분들은 그런 방법들도 있겠죠. 아니면은 이제 뭐 실제로 태국에 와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사업을 진행하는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저축해둔 돈이 있어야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최소한으로 생각했을 때 제 계산으로는 약 한 정말 최소 미니멈으로 잡았을 때 태국에서 한 150만 원 정도, 150에서 200만 원 정도는 그래도 벌어야 조금 어느 정도 뭐 부유하진 않지만 그래도 생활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 정도를 벌기 위해서는 사실 외국에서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번에 유튜브를 통해서 뭐 30만 원, 50만 원 요렇게라도 벌어보자 라는 취지로 이제 시작을 했지만 사실상 두 달에 10만 원도 지금 벌기가 힘든 <laughs> 상황이어가지고, 또 태국 거주에 있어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선배님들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제연애나 국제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국제연애나 국제결혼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당연히 이제 언어나 문화 차이가 있겠죠. 언어가 뭐 태국어를 유창하게 하더라도 성격이 맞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쉽게 맞지 않을 테고, 문화적인 차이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테고, 저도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와 제가 태국어를 유창히 잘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뭐 영어 정말 조금, 태국어 정말 조금, 한국어 정말 조금 이렇게밖에 못해서 여자친구도 상당히 답답해하고 가끔 이제 짜증 내는 경우도 있고 한데, 서로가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있어서 저는 지금 한 2년간 만나면서 실제 교제는 한 1년 정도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맞아야 이제 그래도 정식으로 교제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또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들이 가장 걸리시는지 한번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사는 지역이 이제 서로 달라가지고 한국에 거주하고 태국에 거주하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지역에 거주하거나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서로 지역이 멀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을 거고, 또 다른 문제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텐데 어떤 문제가 선배님들한테 가장 문제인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국제연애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문화, 상대방 나라의 문화를 배운다는 건데, 태국 한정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태국에서 배우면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문화 중에 하나는 짜이엔옌이죠. 침착한 마음, 화를 내지 않고 수긍하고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리고 사바이짜이, 좋은 마음, 편안한 마음 먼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또 태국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흔히 알기로 이제 미소의 나라라고 저희 이야기하잖아요. 미소의 나라라고 불리우는 만큼 침착하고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먼저 해주고 하는 문화들이 배우기 정말 좋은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런 것들로 인한 단점들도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요 근래에 이제 젊은 태국 사람들은 뭐 느릿느릿한 행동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많이 없어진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랑 제 여자친구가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제 여자친구는 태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보다 더 빨리 행동하려고 해요. 그런 부분들이 좀 맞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연애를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태국이 착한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 또 여성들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동남아 미의 기준이 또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또 좋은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국과는 다르게 보는 눈높이가 상대적으로 조금 낮다는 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여자 못 만나니까 동남아 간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시겠지만, 뭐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겠죠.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보다는 태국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 뿐이고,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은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태국 연애를 했더니 이런 부분들이 좋더라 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은 이런 것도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이제 귀국하기 전에 햄버거를 먹는데 가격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15,000원 이상 되는 금액인 것 같은데 아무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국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저는 국제 결혼을 준비까지 하려고 생각 중이어서 국제 결혼 선배님들에 대한 의견을 또 조언을 많이 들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건데, 국제 결혼의 단점은 뭐 국제 연애하고 비슷하겠죠. 뭐 문화 차이나 언어 차이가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될 거고, 뭐 생활 수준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문제가 될 텐데, 반대로 장점은 이제 각국에 거주할 수 있는 요건이 또 생기게 되는 거고, 국내에 또 국제 결혼하신 분들에 대해서 혜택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더라고요. 다문화 가정에 대한 혜택이 생각보다 많아서 그런 것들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국제 결혼하는 데 있어서 또 이제 아무래도 문제 중에 하나는 양국을 자주 왔다 갔다 해야 할 상황이 많이 생기니까 상대적으로 돈이 조금 많이 들 수 있긴 하겠죠. 국제 결혼의 경우는 아마 장점보다는 그래도 단점이 조금 더 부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화와 언어가 다른데 함께 사는 거잖아요. 국제 연애는 그래도 뭐 함께 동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국제 결혼은 좀 느낌이 다를 텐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점이 더 도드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함께 살고 계시는 국제 결혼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 어떠신지, 행복하신지 아니면은 조금 힘드신지, 행복하시다면은 어떤 부분 때문에 행복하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정보 남겨주시면은 영상 보고 댓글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저한테도 많은 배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조언해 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여기 수완나품 공항의 정보를 살짝 드리자면, 태국 오시는 분들의 경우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 제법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공항에서 흡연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데, 수완나품의 E터미널이죠. S라인 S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양 끝쪽에 흡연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메인동에는 흡연실이 없습니다. 근데 D동 쪽에 있는 미라클 라운지라고 하는 곳에 흡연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앉아서 흡연을 할 수 있는 발코니 같은 곳이 있다고 하는데 입장료가 제법 비싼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미리 준비하거나 뭐 카드 포인트 같은 걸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정보 정도 확인하셔가지고 네이버 검색하면은 이런 거는 쉽게 알 수 있으니까 미라클 라운지, 수완나품 공항에 미라클 라운지 검색하셔가지고 흡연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좀 저렴하게도 한 4만원 정도 뭐 이렇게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확인하셔가지고 미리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 구매하면은 45불인가 한다는 것 같더라고요. 한 6만원 정도 하는 금액이라 너무 비싸니까 한국에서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제 인천으로 돌아가서 서울에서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지금 목표는 한 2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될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잘 노력해가지고 빨리 다시 돌아와서 영상도 만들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한국에서 또 컨텐츠 만들 수 있는 기회 생기면은 또 만들어서 생존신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쇼끼나캅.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